안녕하세요. 글로벌 호구입니다. 얼마 전에 방심하다 또 필리핀 사람한테 뒤통수를 맞은 일이 있는데요. 이 사례를 통해 필리피노의 이기적인 성향을 재조명해보겠습니다. 저번 주에 필리핀 여자의 치명적인 단점이라는 영상을 업로드했는데 이 영상이 조회수 이만 가까이 찍히다가 갑자기 삭제된 후에 재업로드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백그라운드 영상을 쓸 때는 보통 제가 찍은 영상이나 다른 사람이 찍은 영상을 양해를 구한 뒤에 쓰는데요. 개인적 성향이 강한 필리핀 유튜버가 찍은 영상은 웬만하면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이크 엠 프로덕션이라는 필리피노가 운영하는 채널을 발견했는데 영상 화질이 좋고 깔끔했고 채널명에 나타나듯이 체계적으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한 영상의 출처를 남기고 제 채널의 영상을 사용해도 되냐고 댓글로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러니 얼마 안 있어 흔쾌히 사용해도 된다고 하기에 저는 출처까지 영상 자체에 박아 영상을 제작하여 업로드하였습니다. 그런데 영상 업로드 후 초반에는 아무 말이 없다가 며칠 뒤 영상 조회수가 이만 가까이 찍히자 그 영상에 이상한 댓글이 달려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기가 쓰라고 승낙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채널이 본인 채널 영상으로 인해서 수익 내는 것을 용납할 수 없으며 더 나아가 구글에 신고하여 제 채널을 삭제시킬 것이라는 내용이었죠. 참고로 신고를 해도 영상 주제가 다르면 구글 측에서 이 차 창작물로 인정해주는 경우가 많고 저작권 위반 판정이 나도 경고는 받을지언정 채널이 삭제되진 않습니다. 본인은 조회수 안 나오는데 다른 채널에서는 조회수 잘 나오는 게 기분이 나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경 변화로 인해 내려달라고 좋게 말할 수 있는 것을 처음부터 이렇게 싸우자는 식으로 쏘아대니 필리피노 특유의 소인배적 찌질함이 여실히 드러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답변할 가치도 없었고요. 제가 사용한 영상의 제목은 Driving Metro Manila라고 두 시간 넘게 마닐라 시내를 드라이빙만 하는 영상으로 조회수도 그리 높지 않은 영상이었습니다. 따라서 소리를 없애 백그라운드로 사용한 제 창작물과 아무런 충돌이 생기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필리핀 유튜버는 자신의 오리지널 영상보다 제 영상이 더 큰 수익을 내고 있는 것을 못마땅해 했던 것입니다. 본인이 쓰라고 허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러면서 영상을 써도 좋다고 했던 댓글은 지웠더라고요. 하지만 삭제 전에 캡처해 두었습니다.
전 굳이 이 사람 거 영상 안 쓰고도 쓸 영상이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안 된다고 말했으면 안 썼을 겁니다. 그런데 영상 업로드하고 한참 뒤에 이러니 환장할 노릇이었습니다. 네가 승인해줬지 않느냐 라고 캡처 보내주면서 따지려다가 계약서도 없으니 일 복잡해질 것 같고 수익이 많아봤자 한 영상에서 이삼만 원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따로 저작권료를 줄 형편도 안 되고 해서 그냥 삭제하고 재업로드 했습니다. 그리고 저작권료를 줬다고 하더라도 정식 계약서를 쓰지 않으면 추후에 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신뢰할 수 없는 유튜버의 영상은 아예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 써도 된다는 말만 믿고 필리피노 유튜버 영상을 퍼다 쓴 제 잘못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필리피노 말은 숨쉬는 것 빼곤 다 구라라는 격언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반면에 서양 유튜버는 물론 다른 동남아 국가 유튜버들은 출처 남기고 본인 영상을 백그라운드 비디오로 쓰고 싶다고 하면 흔쾌히 승낙해주는 편입니다. 영상 공유를 하면 검색 알고리즘에 긍정적인 영향도 끼치고 자기 채널 홍보도 되기 때문이죠. 그중 베트남 유튜버 슬로우웍스라고 있는데 좋은 비디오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 채널에 가시게 되면 제 채널 타고 왔다고 한 번씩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리핀에서 비즈니스를 하시면 또 직면하게 되는 문제가 외국인은 사십 퍼센트를 넘는 지분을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는 장부상으로 필리핀 사람 명의를 이용해야 하는데요. 일명 더미라고 하죠. 하지만 돈 한 푼 투자하지 않았음에도 지분을 소유한 필리피노가 나중에 소유권을 주장하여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분 포기 각서를 쓴다고 해도 외국인은 필리핀 법으로 보호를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외국 기업들이 필리핀에 투자를 하지 않는 것도 이러한 필리핀의 낮은 신용도 때문이죠. 열받다 보니 필리핀 사람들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만 한 것 같은데 안 그런 필리핀 사람도 많습니다. 제가 운이 없어서 그런 종류의 사람들만 만나는 걸 수도 있고요. 어쨌든 그 후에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제 채널이 최근에 유튜브 알고리즘과 검색에서 배제되고 있어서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보신 영상들은 네이버 밴드나 카톡으로나마 영상 공유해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환절기에 몸 조심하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